여러분 안녕하세요. 낭만육아, 낭만대디, 낭티쌤입니다. 오늘은 사랑하는 딸 제이가 태어난 지 21일차 3주가 되는 날입니다. 저는 육아휴직 중인데 요즘 제이를 돌보면서 틈틈이 해리포터 일러스트 에디션을 읽는 게 <laughs> 낙입니다. 기존 약간 글책과는 다르게 이렇게 일러스트 그림이 삽화되어 있어서 이야기가 더 좋더라고요. 상상으로만 제가 생각했던 인물이나 건물이나 그런 물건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보면 좀 더 생생하게 감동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제이도 이렇게 상태를 확인하면서 육아휴직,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예쁘죠? 요즘 저의 본업인 교사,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이 잘 <laughs> 아직은 그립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사랑하는 딸 제이랑 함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